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고수분하고 매칭이 됐네요. 자, 귀마 올라가고, 자, 면포. 자, 들어 올리고, 중앙상이 빨리 나오는 게 좋지 않았을까요? 마가 나온 다음에 포가 넘어가서 여기를 걸 수도 있는데, 먼저 때리고 잡고 마가 나가서 선수 걸고 그게 낫지 않았을까요? 안 때리시네. 포가 올 수 있다. 포가 올 수 있네요. 일단 상으로 잡을 확률이 높네. 저 상을 줄 건 주고 가야죠. 그냥 포 들어가서 자리 잡을게요. 뭐 점수는 똑같으니까. 요거는 잡으는 물고기인데 지금 안 잡아요. 잡으면 졸 3개가 붙습니다. 튼튼해져요. 그래서 여기 졸이 됐던 여기 졸이 됐던 형태를 깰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잡을 겁니다. 근데 아직도 마땅히 때릴 데가 없네. 여기를 올 계산이네요. 여기를 올 계산이다. 근데 이런 데 올라갔을 때 나중에 이 포장 같은 거 조심해야 되는데 잡지 말까? 이 여기 포장 같은 거 조심해야 돼요.
어차피 우리한테는 상장이 있으니까. 근데 상장 치면 마가 잡을 것 같긴 한데. 밀 수 있다. 자, 잡으면서 포 걸고 포한테 얘도 걸리죠. 자, 이게 포가 이렇게 지키잖아요. 그럼 마로 때리고 포가 잡게끔 하고 이 마가 또 가서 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선절을 하는 게 맞아요. 때리면 차가 선수를 걸리니까. 때리면 상대가 차 먹는다 그래도 저도 때리면 되니까. 일단은 이 마가 피하던 뭐 저런 식으로 가던 가야 되는 거고. 이러면 일단 잡고 갑시다. 빠져서 마 걸고 상으로 마 걸고. 차가 상 먹으면요, 이거 잡고 잡았을 때 마가 나가서 또 걸 수 있어요. 요거 잡았을 때 포가 요거 못 잡아요. 포가 잡으면 잡았을 때 중앙 외통수 선수기 때문에 차가 말을 잡을 시간이 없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면포 올라가고요. 안으로 모으네요. 보통 안으로 모으면 귀상, 양기상이 됐던 외기상이 됐던 그런 식으로 많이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가운데까지 갈 수 있어요. 다시 피해? 포가 뒤로 빠질 확률이 높을 줄 알았는데.
마가 때렸을 때 마로 잡으면 이제 뒤가 걸리니까 이제 포가 뒤로 빠진 거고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상대차가 여기를 붙어도 이거 잡히면서 중앙도 뚫리고 여기 오는 것도 괜찮은데 밀 수 있다. 잡고요. 차가 상 잡으면 마로 졸 때릴까요? 졸 때릴까요? 차가 요거 잡았는데 여기 때렸다가는 차가 뒤로 붙고 오히려 이 마가 선수로 걸리고 마가 피하면 입궁당하죠. 안 잡네요. 급할 건 없어요. 포 도는 게 좋을 텐데. 그쵸? 지금은 포 도는 게 맞고, 일단은 마가 이런 데 들어가는 게 좀 골치 아프잖아요. 면포. 그래서 포가 때릴 수도 있어요. 자, 이러면 포가 말을 안 때렸으면 마가 여기 들어가는 거 어떻게 막아요? 마가 여기 들어가는 거 뭘로 막아요? 면포 잡히면 이 마도 선수로 또 걸리는데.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포로 그냥 말을 때려갖고 더 이상 공격을 안 당하는 마포대하면서 손절을 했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마포대하는 거하고 이쪽 마가 들어가서 이쪽이랑 면포랑 마포대하는 거하고 상대방 타격이 다르단 말이에요. 면포 날아가면 굉장히 아프잖아요. 자, 이거는 누가 봐도 포를 뒤로 빼겠다는 계산이네요. 일단은 한번 눌러. 지금 포가 뒤로 빠질 순 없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이러면은 일단 마한테 여기가 걸리긴 하는데 일단 포한테 차도 걸렸으니까 차가 이번에는 한 칸만 올라가요. 마가 다시 오면은 차가 여기 들어가겠다 해요. 자, 그럼 지금 마한테 일단 여기가 걸려 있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자, 그리고 이 마가 빠졌잖아요. 나중에 마가 여기를 들어가는 게 아니고 마가 여기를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지키면 마가 이쪽으로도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일단은 들어갈까요? 차가 여기 붙으면 대차하자고 할 수도 있으니까 마가 여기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마 어디 갈 거냐. 자, 이번에는 포가 가서 차를 달라. 내려가야죠. 밑으로. 이때가 중요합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차가 가서 포를 달라고 해요. 이 마 때문에 상대가 대차를 못합니다. 그러면 포가 넘어가던 이쪽 포가 뒤로 빠지던 다음 수 차가 상 먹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포를 살리면은 일단 이 상이 또 잡히면서 선수가 또 뺏겨요. 이쪽 포 들어가면 잡으면서 이 궁수 또 선수니까. 일단 잡으면서 선수. 또 여기 장군수 살아있잖아요. 자, 일단은 포가 말을 잡으면 요 장군의 외통이죠. 그러면 일단 중앙상 떠서 포를 달라고 해봅시다. 포가 일단 말을 못 잡으니까. 포가 잡으면 장군의 외통이니까 못 잡는다. 그러면서 상한테 포 걸렸고 포가 다시 올라오면 이번에는 포로 이 말을 또 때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포한테 마 걸렸고 상한테 포 걸렸고요. 근데 일단 상한테 포 잡히는 게 굉장히 아프죠. 외통수까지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은 이 포는 살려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밖에 없어요. 아니면 말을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죠. 너 이거 잡어. 차로 잡으면 그때 포로 말을 때리겠다. 포가 올라올 수도 없네요. 그쵸. 요렇게 이제 대응을 하고 가는 거죠. 차로 말을 잡으면 그때 포가 요 말을 잡겠다예요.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어차피 상대는 지금 포가 말을 못 잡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포가 들어가서 이번에는 이쪽 마로 말을 때리겠다. 차로 잡는 게 아니고. 일단 넌 가만히 있어. 그럼 상대가 마가 이렇게 빠져서 차를 한번 걸면서 꿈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냥 상으로 포를 때려요. 왜? 어차피 장군의 외통이니까. 마로 차 먹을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서 이거를 마로 잡는 거예요. 그러면서 차 계속 묶어놓고 있어요. 여기. 지금 포 두 개 다 부동이라서. 이 마가 없으면은 이제 상대가 이제 공격 들어올 수 있다 그 소리네요. 일단은 한번 지켜요. 일단은 한번 지켜. 마로 때리면 뭐 상대가 차로 상을 잡으면서 여기가 묶이고 이제 상대가 이제 다 풀어갖고 역공 나온단 말이에요.
10초 남았습니다.
이러면 상대가 여전히 부동이에요. 변한 게 없어요. 오히려 지금 이 상태에서는 포가 넘어갔을 때 차가 피하면 이 차가 죽죠.
10초 남았습니다.
물론 장군 치고 도망갈 수 있어요, 상대가. 야, 이거는 실수조가 나왔네요. 이거는 실수조 나왔네.
차가 퍼먹는 수, 차가 마먹는 수. 일단은 그러면 상대가 뭐 살을 다 대야 되는데, 그러면 중앙 입궁이니까 사도 못 닦고, 이 포 어떻게 해요?
10초 남았습니다.
당장 포 잡히면 외통인데 살을 다 둬도 외통이고. 그러니까 이거 지금 지킬 방법이 없어요. 살을 닫으면 이제 외통이니까 안 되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차가 포 먹었을 때 외통이고, 그러면 뭐 살을 이렇게 막던가. 근데 이렇게 막을 확률이 높죠. 그럼 때렸을 때 올라가야 되고, 또 잡으면 요 장군 외통인데 이거 어떻게 막을 거예요? 사 내리면 나중에 장군 치고 외통이고. 그러니까 못 막는다는 말이에요. 이 그림에서는 막아낼 방법이 없어요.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